자, 베이직쎈 180페이지에 8번 해봅니다. 색깔이 있어. 빨간색, 파란색, 그 다음에 노란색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거 가지고 ABC의 세 영역에 모두 다른 색을 칠하는 경우의 수는 이렇게 돼 있지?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어차피 그냥 이렇게 해도 똑같은 거 아니야. 되겠어? 순서상 만들면 되는 거지. 근데 빨파노 이렇게 하면은 힘드니까 그냥 좀 바꾸자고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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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는 그냥 뭐 그냥 ABC 이렇게 해도 돼. small ABC 이렇게 해도 돼. 되겠지? 이렇게 해서 그냥 순서상 만들면 돼.
네.
그러면은 여기가 A, B, C 맞아?
네.
A, C, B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쭉쭉쭉 만들 수 있는 거지.
네.
근데 순서상으로 만들기에 뭔가 좀 많아 보인다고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잘 생각해봐. 결국에는 여기 자리에 누가 오고 여기 자리에 누가 오고 여기 자리에 누가 오고 이게 중요한 거 아니야?
맞아요.
3 곱하기 2 곱하기 1이죠. 그래서.
아.
됐어?
네.